Yo yo 들어봐요 어린이들, 전래동화 속에서 한자가 숨어있대요. 읽고 쓰고 말하면서 우리 머릿속에 쏙쏙 들어오는 천자문 랩. Let's go! Yeah! 전래동화 읽다 보면 한자가 반짝, 이야기 속 주인공 따라 배움이 착착. 해와 달이 된 노누이 흥부놀부 형제, 재밌는 이야기 속에서 글자들이 춤을 춰요. Yeah! Yeah! 만화처럼 펼쳐지는 고전 이야기, 읽다 보면 저절로 한자 친구 만나지. 따라 쓰고 소리내며 외워볼까. 하루 10글자면 천자문 금방이야. 전래동화천자문 한자 공부 재밌게 읽고 또 읽으면 문해력 쑥쑥 up. 한자 쓰고 뜻을 외워 머리엔 반짝 아이디어. 초등 저학년에게 딱 맞는 우리 공부 친구. 그림 보고 소리 내면 한자도 쉬워. 재미있게 반복하면 기억이 길어. 매일 조금씩 읽고 따라 써봐. 치는 아는지 해음 배울 학 같이 해봐. 뜻을 알고 문장 속에 써보면 국어 실력도 훨씬 더 커져요. 천자문으로 기초를 쌓으면 공부가 즐거워지는 기적이 펼쳐져요. 시리즈로 사면 마음이 부자. 교보문고 예스24 온라인 서점 다 있잖아. 단관도 좋고 세트면 더 이득. 유튜브 영상 보고 주문 고객 특가 헬트 클릭. 따이 사은품 선물도 준비 완료. 읽고 쓰며 키우는 한자 자신감, 문해력 up, 사고력 up. 전래동화천자문 우리 아이 필수템. 전래동화천자문 읽고 쓰고 한자 배우며 성장 up. 동화 속 세상과 함께 배우는 글자, 즐겁게 배우는 우리 아이 천자문. 한자 배우기 어렵다고 이제 걱정 no. 이야기로 배우는 전래동화 천자문으로 go! 읽고 쓰고 외우고 웃고 우리 모두 한자 박사 되는 그날까지. Yo! 하루 10자씩 보고 쓰고 말해보고 우리 아이 어느새 한자 500자. 전래동화 급수한자 문해력 쑥쑥. 최고의 겨울방학 테마교육 일석삼조 득템하세요.
차일드365와 코코시나 패밀리는 어린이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